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현재 디아블로포 시즌투의 가장 대세 직업은 바로 야만용사죠. 그럼 이 야만용사의 지르의 도살장 이 컨텐츠를 위한 대세 세팅은 바로 소용돌이 선망 야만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이 야만으로 지르의 도살장 최종 단계인 이십오 단계까지 클리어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소용돌이 선망 빌드의 딜량을 아주 비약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는 컨트롤 방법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장비나 스킬, 정복자 교체 없이 순수하게 단순히 컨트롤 하나만으로 진짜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데미지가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참고로 저도 피의 눈물 문양 겨우 십오 레벨짜리로 이미 도살장 이십 단계 클리어에 성공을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자, 우선 소용돌이 선망 야만의 기본적인 딜 순서는 우선 각종 함성 그리고 버프 스킬들을 사용한 후에 소용돌이 선망, 소용돌이 선망, 자, 요거를 이제 반복을 하는 거죠. 그런데 잘 보시면은 이 선조의 망치, 선조의 망치, 망치질 할 때 망치질 하고 나서 이 후딜레이 모션이 어, 잠시 영 점 몇 초 동안 캐릭터가 멈칫 멈칫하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휠을 꾹 누른 상태에서, 휠을 누른 상태에서 망치질을 꾹꾹 눌러보면은 망치질하고 잠시 영 점 몇 초 동안 캐릭터가 멈춰 있어요. 그죠? 캐릭터의 망치질 모션을 어, 캔슬을 해주면은 훨씬 더 빠른 공속으로 망치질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일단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분명히 똑같은 장비와 세팅들로 스킬을 똑같이 휠 선망, 휠 선망을 했는데 확연하게 공격 속도가 빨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션 캔슬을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우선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이 게임패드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이 게임패드를 이용하시면 뭐 특별히, 특별히 본인의 컨트롤에 신경 쓰지 않더라도 이 방향이동 조이스틱 있죠. 이걸 아무 방향이나 지정을 해놓고 계속 움직이는 상태로 계속 움직이는 상태로 휠 버튼을 누른 채로 그냥 선조의 망치를 그냥 타이밍 맞춰서 꽝, 꽝 누르시면 됩니다. 꽝, 꽝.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하면 망치질의 모션이 캔슬이 돼서 빠르게 망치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자, 그럼 두 번째 방법. 만약에 게임패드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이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용한 모션 캔슬 방법입니다. 우선 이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강제 이동이라는 키를 세팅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세팅에 조작에 가시면은 중간쯤에 강제 이동이라고 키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기본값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기본값이 지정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편한 키로, 편한 키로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 강제 이동은 이 몬스터라든가 엔피씨와 상호작용을 하지 않고 이, 모, 이 마우스 커서가 있는 방향으로 강제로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좌클릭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좌클릭에 있는 스킬이 나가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뭐 가까이 가지 않고 스킬이 나가게 되죠. 그런데 강제 이동을 누르면은 몬스터와 상호, 상호작용하지 않고 그냥 강제로 이쪽으로 이동만 하는 겁니다. 부드럽게 이렇게 이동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요 기능을 이용을 하는 건데, 원래 휠 선망, 휠 선망하면 선망하고 망치질을 이제 땅바닥에 내려 찍을 때 이 후딜레이가 긴 건데, 이 후딜레이를, 이 후딜레이를 강제 이동키를 이용해서 캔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망치질을 누름과 동시에 강제 이동키를 눌러주는 거예요. 다시 망치질을 함과 동시에 강제 이동 하면 이 본인의 모션이 캔슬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좀 빠르게 해보면은 휠을 돌면서 선조의 망치와 동시에 강제 이동, 강제 이동, 그러니까 망치질과 강제 이동키를 거의 동시에 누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따닥 따닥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원래 선조의 망치 누르면 이렇게 중간 멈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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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어, 강제 이동키를 같이 따닥 따닥 눌러보면은 따닥 훨씬 뭔가 부드럽게 이동을 할 수 있는, 하는 게 눈에 보이죠. 이걸 타이밍 맞게 이제 빠르게 눌러주면 아까 예시 영상처럼 이제 빠르게 이제 망치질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꽝, 꽝. 이런 식으로요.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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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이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따닥, 따닥, 따닥. 자, 이거를 익히시면은 훨씬 더 빠른 공속으로 망치질을 하기 때문에 뭐 결국은 뭐 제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자, 다음은 원소 위상 버그인데요. 이건 야만용사뿐만 아니라 사실 다른 직업에서도 모두 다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어, 이건 뭐 디아블로 사 이 정도 해보셨으면 다들 알고 계시죠. 이런 버그가 있으면은 빨리 꿀 빠는 사람이 승리자입니다. 물론 뭐 디아블로의 경제를 박살내버리는 아이템이나 재화 복사 같은 경우는 영구정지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런 건 하면 안 되겠죠. 이 원소 버그 같은 경우는 본인의 세팅에서 장갑이나 한손 무기나 반지에서 이런 식으로 원소 위상을 어, 사용하는 세팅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 원소 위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갑, 한손 무기, 반지에 착용을 하면은 최대 삼십 퍼센트 증가된 데미지고, 양손 무기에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최대 육십 퍼센트 증가된 데미지를 주죠. 화염번개 물리, 냉기, 독, 암흑 칠 초마다 돌아가면서. 자, 이 반지로 예를 들면 원소의 가락지를 착용한 상태로 이 무기를 착용을 하게 되면 당연히, 당연히 이십팔 퍼센트 수치가 낮기 때문에 수치가 낮은 게 비활성화가 되고 수치가 높은 게 활성화가 될 겁니다. 자, 이 상태로 원래 쓰던 무기 그대로 들고 가면서 이 상태로 던전에 입장을 해주세요. 자, 이 상태로 던전에 입장을 하면은 당연히 이제 능력치를 보면은 물리 화염 번개 육십 퍼센트 증됨, 요런 식으로 데미지 증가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원래대로 무기를 돌려놓으면, 돌려놓으면은 어? 이십팔 퍼센트짜리를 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물리 화염 번개가 육십 퍼센트 증됨, 그리고 냉기 독 암흑도 육십 퍼센트 증됨, 이 효과를 계속 지속적으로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방법은 방금 보셨겠지만, 방법은 던전에 입장할 때 이제 원래 쓰는 무기 말고 던전에 입장할 때 양손 무기 원소 위상 육십 퍼센트짜리를 착용을 한 상태로 던전에 입장을 하시고, 던전에 입장을 하시고, 그리고 던전에 들어오면은 원래대로 무기대로 그냥 바꾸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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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팔 퍼센트짜리인데도 육십, 육십, 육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